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되고 좋은 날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는 말고 저하고 우리 함께 축복하십시다. 사랑하는 자여, 영혼이 잘되고 보험사가 잘되고 강건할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멘. 네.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대로 정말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잊고 살았어요. 아무나 또 전화하면 만날 수 있고 마스크 안 쓰고 다닐 수 있고 뭐 이런 게 감사한 줄 몰랐는데 요즘은 정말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한 일들이었는가를 깨닫고 있습니다. 다시 감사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그 일상을 다시 우리 가운데 반드시 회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완화돼서 또 방송으로만 또 예배드리던 우리 성도님들이 또 오늘 함께 현장에서 또 예배드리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보니까 제 얼굴이 환해졌죠. 피부가 환해진 건 아니고요. 조명을 좀 더 달았어요. 왜냐하면 방송으로 예배드리는 분들이 좀 어둡다고 하셔서 그래서 좀 더 환해진 것 같나요? 그렇게 깨달은 게, 야, 내가 환하다고 내 인생이 환해지는 게 아닌 것 같다. 이 빛 하나가 얼마나 사람을 달라지게 만들고 또 모습을 바꾸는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향하여 그 얼굴을 향하여 비추시면 우리 인생이 놀랍게 달라지고 변화될 것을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늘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와 이어서 오늘도 이제 부활의 증인 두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 뭔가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십시다. 화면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네, 이게 우리 주님께서 성경에 기록된 마지막 당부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시면서 눈에 보이는 주님으로는 마지막 말씀이 내 증인이 되라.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에 당부, 유언, 부탁이라고 하면 똑같은 한마디라도 아주 무겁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말씀 또 당부의 말씀 부탁하셨지만 마지막 말씀은 특별하죠. 그래서 너희가 땅 끝까지 내 증인 되라 하신 이 말씀을 제자들은 무겁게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그들이 결단하고 목숨을 바쳐서 이 사명에 헌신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내 증인 되라 하신 이 증인은 예수님의 어떤 삶을 증거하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좋은 분이었어요. 예수님은 참 사랑이 많은 분이었어요. 예수님은 참 온유하고 겸손한 분이었어요. 그 예수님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3장 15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에 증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땅끝까지 내 증인 되라 하신 말씀도 예수님의 다른 사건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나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그 일의 증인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고 성도가 되면 다 예수님의 증인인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부활의 증인되지 못하는 모습은 어떤 것인가? 그릇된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반면 교사의 모습을 삼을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펴보세요. 누가복음 24장. 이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은 저자가 똑같아요. 한 사람이 누가복음도 기록했고 사도행전도 기록했습니다. 이 두 책을 기록한 저자가 누구예요? 누가. 누가 썼어? 아니, 누가. 이 누가가 누가복음도 쓰고 사도행전도 기록했습니다. 여기 누가복음 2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증인이 되라 하신 당부의 말씀이 나옵니다. 자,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한번 볼까요? 여기에 나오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증인이긴 증인인데 긍정적인, 우리가 말하는 부활의 증인이 아니에요. 자, 24장 13절입니다. 그날에, 이 그날에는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그날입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이 모든 된 일은요, 이 뒤에 이제 나옵니다. 어떤 일인지. 예수님의 무덤에 여인들이 찾아갔는데 예수님의 시체가 없고 그 여자들이 천사를 만났는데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그 천사의 말을 들었다더라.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가봤더니 진짜 예수님의 시체를 못 봤다더라. 그 이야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을 지금 믿지는 못하고 예수님의 시체도 지금 없어졌대. 지금 그 이야기하면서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자, 15절부터 또 읽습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지금 그들 곁에서 함께 가시는데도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생각지도 못하니까. 예수님 같이 생긴 분이 옆에 오셔도 예수님인가? 이런 생각조차 못했다는 거예요. 왜? 부활을 믿지 못했다는 겁니다. 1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자, 이제부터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릇된 제자들의 모습, 오늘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하면서도 우리 안에 혹 이런 모습은 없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사람의 얼굴빛이 어떤가요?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들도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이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금 얼굴이 어떤 표정이라는 거예요? 슬픈 표정. 이들은 지금 어떤 예수님만이 그 안에 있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아직 그 안에 있어요. 사망 권세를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주님이 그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어버린 예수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안에 생명이 아니라 사망이 지금 주장하고 있고, 기쁨이 아니라 슬픔이 그들 안에 있고, 소망이 아니라 절망과 낙심이 그들을 주장하고 있어서 그들은 낙심하고 있다, 슬퍼하며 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읽습니다. 그 한 사람은 글로바라는 자가 대답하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던 일들이 예루살렘 성에 아주 떠들썩한 일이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왜요? 예루살렘 예수님이 들어가실 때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나와서 호산나 찬양하면서 옷을 길에 깔고 종려나무를 그 길에 깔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잖아요. 또 그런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할 때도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 가득 나와서 못 박아라, 못 박아라 하고 예루살렘에 큰 소동이 일어났으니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 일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예루살렘에 없었습니까? 그 일을 모른단 말입니까? 그러면서 설명을 합니다. 자, 보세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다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슬픈 낯빛을 가지고 절망적인 모습을 통해서 이런 예수님만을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예수님입니까? 19절에 보세요. 이르되 무슨 일이냐? 예수님 말씀하시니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입니다. 그들도 지금 예수님을 믿었어요. 제자들이에요. 근데 나사렛 예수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예수를 말합니까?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입니다. 예수님이 은혜로운 말씀, 놀라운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기적적인 일들을 많이 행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참 놀라운 선지자셨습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죽었다는 거예요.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면 죽을 수 없는데 예수님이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선지자라는 겁니다. 그 뒤에 뭐라고 말합니까? 대제사장과 관리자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 메시아인 줄 알았는데 죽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제자들 안에는 어떤 예수님이에요? 죽어버린 예수님. 생명의 역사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 예수님이에요. 그냥 선지자 중에 한 분으로 끝나버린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을 이 제자들이 따랐더니 그들의 삶 속에 근심과 염려와 슬픈 빛이 얼굴에 가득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믿죠. 우리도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하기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어떤 표정으로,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소개하고 이야기합니까? 나사렛 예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말하지만 이 땅에 살았다가 그냥 죽으신 예수님, 아름다운 말씀, 은혜로운 말씀 해주셨고 기적들을 많이 행해 주셨지만 지금은 나와 상관없는, 지금은 죽어버린 그 예수님을 믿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오늘 예수님은 오늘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믿고 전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사망에서 부활하신 그 부활의 주님이심을 우리에게 증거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4장 45절부터 말씀 보세요. 그 예수님께서 그 두 제자들에게만 보이신 것이 아니라 그 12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예수님이 다시 오셨어요. 그리고 40절 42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손과 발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일부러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가져오라 하시고 구운 생선을 또 제자들 앞에서 드십니다. 왜? 부활하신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시려고. 그러면서 누가복음 24장 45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르시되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을 너희는 이 일에 증인 되어라 라고 부탁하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누가복음은 어떤 말씀으로 끝이 나냐면 예수 부활의 증인, 예수님을 믿으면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다는 것에 증인되라 라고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탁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탁대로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되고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하는 일들이 이 사도행전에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것은 이 땅에 살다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좋은 말씀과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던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말할 때에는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부활하신 주님을 말할 수 있는 부활의 증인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장 32절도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 그 일의 증인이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3장 15절에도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여러분, 먼저 제자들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고 그 부활의 주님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곳에 부활의 주님이 증거되는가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새롭게 깨닫게 됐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또 어떤 곳에서 사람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느냐, 그것은 기적의 현장입니다. 오늘 놀라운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날 때 오늘 그 가운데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부활의 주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2장과 3장에서 부활의 증인된 제자들의 고백을 들었는데 2장에는 어떤 일이 있는 줄 압니까? 2장 9절부터 말씀 한번 볼까요? 한 장 앞에 2장 9절부터 말씀에 보면은요, 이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방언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방언이 어떤 방언이냐면 그 시대 각 나라와 족속들의 언어였다는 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영어, 불어, 독일어, 중국어, 일본어 이런 것처럼 예루살렘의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로마로부터 또 먼 나라로부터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성지 순례를 왔는데 각 나라가 다르고 민족이 다르고 언어가 다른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많이 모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와서 놀라운 것이 유대인들, 예루살렘에만 살던 사람들이 그 외국인 언어로 예수님을, 하나님을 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11절, 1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2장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며 서로 이르되 이 일이 어찌 된 일이냐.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이 증거되는 현장에 어떤 역사가 있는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놀라며 당황하는 일들. 여러분, 이런 놀라운 기적적인 일들이 있는 곳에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더라는 것입니다. 슬픈 빛을 띠고 낙심하며 절망하며 근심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살아났습니다 말하면 누가 믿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이 기적의 현장에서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주목할 때에 그들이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났다 하는 것을 증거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3장에도 오늘 보세요. 오늘 3장 우리가 읽은 본문은 어떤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그 사람이 평생을 구걸하며 살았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며 구걸하던 이 사람이 성전 문 앞에서 앉아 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니 그 앉아 구걸하던 사람이 걷고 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또 3장 9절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믿는 곳에는, 부활의 주님을 믿는 그곳에는 놀랍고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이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부활의 증인되어 살 수 있도록 날마다 사람들이 놀랍고 놀라게 여길 만한, 정말 두렵고 놀랄 만한 기적의 역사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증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로 부활의 증인되어 살 수 있도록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겠습니까? 외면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활의 증인되라 하셨기 때문에 부활의 증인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기적의 주인공 되는 삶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기적의 주인공이 되느냐? 오늘 그 말씀이 오늘 핵심인 거예요. 기적의 주인공이 되면 그 기적을 통해 부활의 주님을 증거합니다. 자, 3장 5절 6절입니다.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곳에 부활의 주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까? 은과 금을 바라는 곳에는 일어나지 않아요. 은과 금을 통해 해결하는 곳에는 일어나지 않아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믿을 때에 부활의 예수를 믿는 그곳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거리는 평생 은과 금만 바라봤어요. 그 인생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인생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사렛 예수, 그 예수의 이름을 믿을 때에 그 예수의 생명의 역사가 그 삶을 변화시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6절 말씀 보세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은과 금을 바람으로가 아니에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날마다 우리가 기적의 주인공 되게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이런 세상에 놀랄 만한 일들이 날마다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16절 말씀을 기억하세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이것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까? 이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오늘 완전히 낫게 하는 것처럼 이루고 성취하게도 하실 것이고, 오늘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게도 할 것이고, 오늘 길이 열리게도 할 것이고, 살아나게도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적의 주인공 되세요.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기적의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기적의 삶을 통해서 오늘도 살아계시는 주님을 우리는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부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찾아보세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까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슬픈 낯빛을 띠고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제자들. 그러나 오늘 담대함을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떤 모습이기를 원합니까? 우리의 삶은 이 믿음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그런 제자의 모습이기를 소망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부터의 모습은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어떠한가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7절부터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누구에게 있고? 하나님. 우리에게 있지 않아요.
우리에게 이 약함은 있지만 오늘 이 약함을 뛰어넘게 하시는 강함이 하나님께 있고 능력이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8절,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여러분, 우겨쌈을 당하여서 슬픈 낯빛입니까? 살아계신 주님, 그 주님은 우겨쌈을 당하여도 우리를 어떻게 하세요? 쌓이지 아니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박해를 받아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거꾸로 뜀을 당하여도 우리를 망하지 않게 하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그냥 돌아가신 주님이라면 그것으로 우리도 끝이에요. 우겨쌈을 당하면 우리도 쌓이고, 답답한 일을 당하면 우리도 낙심하고 절망하고, 박해를 받으면 우리도 망하는 자와 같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사망 권세를 이기신 것처럼 우리의 우겨쌈도 답답함도 박해받는 것도 우리가 거꾸러질지라도 우리를 그곳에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또 계속해서 말합니다. 10절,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 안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따라하십시다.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믿으시면 아멘. 그래요. 여러분, 예수의 죽음을 믿는 성도가 아니에요. 우리는 부활을 믿는 성도요. 예수의 부활이 우리 몸 가운데 나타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12절부터입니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음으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14절은 우리의 고백으로 함께 읽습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여러분, 이것이 부활의 믿음이요 부활의 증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의 부활을 믿는 자들은 얼굴빛부터 다른 거예요. 근심의 빛, 슬픈 빛, 낙심의 빛이 아니에요. 그 얼굴빛이 소망이요 기쁨이요 은혜에 충만한 얼굴인 줄로 믿습니다. 절망과 낙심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는 소망을 말하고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가운데 이 기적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날 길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미 우리 교회 안에는 많은 기적의 역사가 있어요. 은과 금으로 안 되는 일들, 야, 하나님이 정말 기적처럼 이루어주셨다 하는 많은 간증거리들이 있어요. 여러분 가정에도 여러분의 직장에도 이런 간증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한 분 간증을 좀 하려고 그래요.
김대식 성도님, 우리 교회에 그런 분이 있었나? 여러분 한 번도 못 보셨죠? 이분이요, 한 번도 우리 교회를 못 오셨어요. 왜? 병원에 계시거든요. 우리 교회 집사님 동생이신데 병원에 계세요. 제가 병원에 가서 심방하고 기도해드리고. 근데 이분이 왜 병원에 계시느냐? 밤에 길을 걷다가 공사하면서 파놓은 웅덩이에 그만 이분이 떨어져 버렸는데 목이 부러져 버렸어요. 그냥 우리가 놀라운 일을 만나면 그냥 입버릇처럼 말하죠. 아이고 죽을 뻔했네. 이런 죽을 뻔한 게 아니라 그분은 정말 구덩이에 떨어져 가지고 목이 부러져 가지고 병원에서 죽었다고 그랬어요. 죽었다고 그랬어요. 오랫동안 의식이 없었어요. 깨어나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다행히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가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것처럼 목뼈가 부러지면 어떻게 됩니까? 사지가 마비예요. 목 밑으로 다 마비되셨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누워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부활의 주님을 믿었어요. 이분의 기도 제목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신다. 이게 이분의 기도의 제목이에요. 여러분, 이분이 부활의 주님을 모시고 하나님이 나를 기적적인 이 회복의 주인공이 되게 하실 거다. 나를 통해 정말 하나님이 지금도, 주님이 지금도 역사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셔서 사람들이 놀라고 놀라며 어찌된 일인고 할 때 부활의 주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라고 내가 증언하겠다고 그분이 그렇게 기도하는데, 그분의 최근 모습을 제가 사진으로 받았어요. 이분이요, 누워 계세요? 앉아 계세요? 앉아 계시죠? 목뼈가 부러져 가지고 사지가 마비됐는데요, 팔을 움직이고 팔에다가 보정기를 끼워주면 음식을 먹을 수 있을 정도가 됐어요. 다리에 힘이 들어온다고. 어제 제가 소식 들어보니까 간병하는 분이 이제 다리에 힘을 쓰는 것 같다고. 여러분, 이분 지금 가장 갈급한 소원이 뭔지 아세요? 교회 나와서 앉아서 예배 드리는 것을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기적적인 역사를 부활의 주님은 우리 안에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왜? 놀랍고 놀라운 일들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정말 주님의 부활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또 증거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부활의 주님을 믿고 여러분 삶 속에서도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계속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기적의 주인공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부활의 증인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로만이 아니라 정말 부활의 증인, 기적의 주인공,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를 안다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부활의 주님이 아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주님만을 알고 전했던 우리들의 모습이어서 늘 슬픔과 근심의 낯빛을 벗어날 수 없었던 우리들은 아닌지 이 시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 부활의 주님이 우리 안에 믿어지게 하셔서 그 이름을 믿음으로 예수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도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다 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일어난 이 놀랍고 놀라운 일들을 통해서 땅끝까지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288.